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천백구십팔 회차에 삼십팔과 삼십구가 나왔잖아요. 이 삼십팔과 삼십구가 나온 다음 회차 천백구십구 회차에는 어떤 값이 나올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자, 뭐 최근 한 사 회차 정도만을 어, 뽑아서 한번 패턴 연구를 해봤어요. 자, 봅시다. 음, 삼십팔과 삼십구가 나온 전전회차, 전전회차 삼구 값을 보세요. 얼마가 있죠? 예, 십육. 자, 전전회차 삼십팔과 삼십구가 나온 전전회차의 삼구 값, 이 삼구 값에서 오를 뺀 값이, 오를 뺀 값이 삼십팔과 삼십구가 나온 다음 회차에 출현하더라. 그래서 십육에다가 오를 빼면 십일이 되겠죠. 십일이 요 이후에 출현하고 있네요. 그래서, 어, 동반 전전회차 삼구 값에다가 오를 뺀 값이 동반 다음 회차에 출현하더라. 자, 그 다음에 천백오십구 회차에도 삼십팔과 삼십구가 나왔어요. 천백오십구 회차의 전전회차는 천백오십칠 회차가 되겠죠. 천백오십칠 회차의 삼구를 보세요. 삼구에 얼마가 있죠? 음, 십이가 있잖아요. 어, 십이. 이 십이에다가 오를 뺀 값, 십이에다 오를 빼면 칠이 되겠죠. 칠. 자, 십이에다 오를 뺀 값이 여기 출현하더라. 그 다음 천백육십사 회차, 천백육십사 회차에도 삼십팔과 삼십구가 출현했고, 전전회차인 천백육십이 회차 삼구를 보자. 삼구에 이십이가 있어요. 이십이에다 오를 빼면은 십칠이 되겠죠. 어, 십칠이 어, 여기 보너스 번호에 출현했네요. 자, 정리를 해보면 우리는 삼십팔과 삼십구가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에 어떤 값이 나오는지 특성 하나를 찾았는데, 어떤 특성을 찾았더라? 전전회차 삼구 값에다가 오 뺀 값이 동반 다음 회차에 출현하더라. 십육에다가 오를 빼면 십일, 이것도 십이에다가 오를 빼면 칠, 얘도 이십이에다 오를 빼면 십칠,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천백구십구 회차 여기 어떤 값이 나올지 추측이 가능하겠죠. 삼십팔과 삼십구가 나온 전전회차의 삼구를 보자 그랬어요. 삼구, 삼구에 십오가 있네요. 그죠? 그럼 우리는 십오에다가 오를 뺀 값이 삼십팔과 구가 나온 다음 회차, 천백구십구 회차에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럼 십오에다가 오를 빼면 십이 되겠죠. 그래서 이번 천백구십구 회차에는 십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있더라, 이렇게 우리는 보면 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음, 우리는 삼십팔과 삼십구가 동반 출현할 때 조금만 키워볼까요? 동반 출현할 때 동반 전전회차의 삼구값 빼기 오항값이 이월이 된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바로 몇 회차가 되죠? 음, 요 밑에다가 쓸까요? 음, 요 밑에다가 씁시다. 그래서, 어, 천백구십육 회차, 육 회차 삼구값, 삼구값 십오에다가 오를 빼요. 그러면 십이 되죠? 어, 이 십이, 십이, 천백구십구 회차에 에, 출현할 것 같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십이 출현할 가능성이 있다. 음, 이렇게 보고 첫 번째 패턴을, 어, 마치도록 하겠어요. 어, 자, 짤막하게 정리를 했고, 자, 두 번째 패턴으로 우리는 넘어가 보도록 하겠어요. 자, 자, 두 번째 패턴이에요. 두 번째 패턴도 마찬가지로 삼십팔과 삼십구가 등장이 됐을 때 그 다음 회차에 어떤 값이 나오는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죠. 자, 그럼 삼십팔과 삼십구가, 어, 출현했을 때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인데 삼십팔과 삼십구가 출현한 바로 좀 전은 전전회차였고 이번에는 전전전회차의 이구값을 보자. 전전전회차의 이구값. 자, 구백구십오 회차의 전전전회차는 구백구십이 회차가 되죠. 구백구십이 회차의 이구값. 요 값에다가 이를 더하거나 이를 뺀 값이 요 삼십팔과 삼십구가 있는 다음 회차에 나오더라. 이십에다 이를 빼거나 더한 값, 이십에다 이, 어, 이십에다가 참 오를 빼거나 더한 값, 이십에다가 오를 더하면 얼마가 되죠? 이십오. 이십오는 없네요. 오를 빼요? 십오. 십오는 여기에 있네. 그죠? 음, 십오. 자, 이 값에다, 이구 값에다가 이를 더하거나 뺀 값이 동반 다음 회차에 출현한다.
그 다음 삼십팔과 삼십구가 천백오십구 회차 나왔죠. 전전전 회차 오십육 회차 이구를 보자. 이구에 삼십일이 나왔잖아요. 삼십일에다가 오를 더하면 삼십육이 되죠. 오를 더하면 삼십육. 자, 오를 빼면 이십육이 되나요? 그런데 그건 없죠, 여기에 지금. 자, 삼십육. 얘는 오를 뺐고 얘는 오를 더했어요. 자, 그 다음 보겠어요. 자, 삼십팔과 삼십구가 천백육십사 회차에도 나오는데 전전전 회차 천백육십일 회차의 이구를 보자. 십이가 나왔잖아요. 십이에다가 우리는 오를 더해요. 그럼 십칠이 될 거고, 십칠이 나왔죠. 음, 오를 뺀 값은 여기에 등장하지가 않네요. 그죠? 음. 자, 봅시다. 그럼 지금까지 정리를 해보죠. 여기에다가 오를 뺐고, 이거는 오를 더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오를 더했어요. 맨 처음에는 뺐고, 그 다음부터는 이구에서 오를 더했고, 여기도 이구에서 오를 더했죠. 근데 여기에서는 좀 특이한 거는 이구에서 오를 뺀 값도 있어요. 그죠? 칠. 칠. 자, 봅시다. 오를 뺐고 오를 더했어요. 요렇게 따지면 오를 뺀 게 되겠네요. 요렇게 따지면 오를 뺀 게 돼. 그럼 오를 뺐다가 오를 더했다가 오만큼 더했다가 오를 오만큼 뺐다가 오만큼 더했다가 오만큼 뺐으니까 이제는 오만큼 더할 차례가 됐겠네요. 십오, 여기 십오가 있죠. 어, 동반 회차 전전전 회차 이구, 십오에다 오를 더할 차례가 됐으니까 나올 만한 값은 얼마다? 십오에다가 오를 더하면 이십이 되겠죠. 이십. 이십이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천백육십오 회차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오를 뺀 값도 있고 오를 더한 값도 있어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오를 뺐는데, 아, 오를 더했는데 오를 뺀 값도 우리는 무시하기는 힘들다. 그래서 십. 자, 요 두 값을 우리는 눈여겨봐둬야 되겠네. 그죠? 음. 십과 이십. 자, 그래서 우리는 정리를 하면 전전전 회차에 이구에서 오를 더하거나 오를 뺀 값이 출현할 가능성이 있다. 출현할, 오, 너무 크네요. 어, 출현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천백구십오 회차, 천백구십오 회차 이구값, 십오에서 오를 빼면은 십이 될 거고요. 십오에서 오를 더하면 이십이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이, 이 값이 천백구십구 회차에 이월 되지 않을까. 어떤 값? 십이나 이십이라는 값. 자, 요렇게 우리는 정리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음, 두 번째 패턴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면 되겠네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참, 개인적인 취미로 로또 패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분석된 번호는 당첨을 보장하진 않으니 재미로 봐주세요.